안녕하세요, 루나아빠입니다. 오늘은 되게 가벼운 주제를 해볼까 해요. 그 모든 모션, 시노비 라이프 투에서 가능한 모든 모션, 예를 들어서 앉는 거, 눕는 거, 벽에 기대는 거, 네, 이런 것들 한번 해볼게요. 여기서 할 거고요. 왜냐면은 벽에 기대는 것도 있고 벽에서도 되는지도 한번 테스트 해볼 거고요. 자, 먼저 앉는 거 한번 해볼게요. 슬래시 화면에 보일 거예요. 슬래시 E 하고요. sit 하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바닥에 앉습니다. 땅에서 하면은 뒷모습만 보이기 때문에, 네, 아니, 앞으로, 앞으로 가면요. 앞으로 가면 다시 돌아오고요. 이거를 벽에서 한번 해볼게요. 벽에 걸어갈 수 있죠? 여기서 앉아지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벽에 앉죠? 그리고 여기서 앉으면은 내 앞모습을 볼 수 있어요. 이렇게. 네, 이게 제 앞모습이고요. 이렇게 벽에서도 앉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이런 식으로 거꾸로 매달렸을 때도 앉을 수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앉아지네요. 이렇게 앉는다는 거. 댄스예요, 댄스. 댄스는 다른 게임, 다른 로블록스 게임에도 되게 많죠. 네. 이런 식으로. 네. 이거 말고 다른 댄스가 되는지는 모르겠어요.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. 일단 이것만 된다는 거. 이렇게 한번 매달려서 해볼까요? 네, 이것도 되네요. 여기서 한번 앞모습을 볼 수 있죠? 이런 식으로. 팔에 찬 바클도 보이고요. 네. 거꾸로 매달려서 당연히 되겠죠? 네, 당연히 되죠. 거꾸로 매달렸을 때 저 이름표가 배에 붙은, 배에 붙네요. 이거 버그네, 버그. 네, 이거는 고쳐야겠네요. 눕는 거, 눕는 거 한번 해볼게요. E sleep. 네, 이렇게 누워요. 아, 누우면 정면을 볼 수 있네요. 네, 이렇게 눕습니다. 벽에서도 누울 수 있는지, 닌자들은 벽에서도 눕죠. 네, sleep 하면은, 네, 벽에 이렇게 누워요. 이런 식으로. 아, 이게 천장에 붙으면은 이게 반대로 돼가지고 헷갈려요. 키가. 키가 반대가 됩니다. 어쨌든 e sleep 하면은 누워요. 이렇게. 이렇게 누워요. 닌자들은 천장에도 누울 수 있다는 거. 이제 벽에 기대는 거, 벽에 기대는 거를 한번 해볼게요. 하고 벽에 붙은 다음에, 아니, 벽에, <clears throat> 네, 이런 식으로. 아, 반대로 해야겠네. 반대로. <clears throat> 네, 벽에 이렇게 기댈 수 있다는 거. 근데 이게 한복판에서도 가능한가? 아, 벽에, 여기서도 가능하네. 그러니까 굳이 기댈 게 없더라도 가능은 하네요. 네. 이게 원래 벽에 기대기인데 없어도 되네. 네, 이런 식으로.
여기서도 당연히 되겠죠? 네. 네, 이렇게 되네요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이에요. 마지막 그 뭐냐, 뒷짐지는 거 있잖아요. 뒷짐지는 거. 네, 이렇게 뒷짐지는 거요. 그 왜 이제 할아버지들이 이렇게 뒷짐지잖아요. 네, 뒷짐지는 것까지 해봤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오늘 되게 그 가벼운 주제로 했고요. 이거 심심할 때 한 번씩 써보시면 되겠네요. 그리고 다음에 또 시노비 라이프 투 관련 컨텐츠가 나오면은 또 영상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